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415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길 원하네. 저 햇볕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영상 볼 때 내 맘에 그 짐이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을 십자가뿐이라. 아멘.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 그 십자가 사랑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주의 백성으로서 주님의 사랑을 누리며 그 은혜를 알고 그 안에서 기뻐하며 매일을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우리들의 매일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도 매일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으로서 우리들 자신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며 매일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두 손을 높이 들고 날마다 송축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오니 간절히 부르짖는 백성들에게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아버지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께서 친히 말씀을 조명하여 주심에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는 데살로니가 전서와 매우 비슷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또 미루어 보았을 때 이제 첫 번째 서신인 데살로니가 전서 후 얼마 지나지 않은 주후 50년에서 51년에 이 두 번째 편지인 데살로니가 후서가 쓰였음을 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열심히 신앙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박해는, 핍박은 이전보다 더욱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이제 고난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이 당연한 것임을 인지시키면서 자신들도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하여서 그 이후에 데살로니가 인들을 만난 것처럼 그들도 마찬가지로 고난을 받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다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는 조금 더 심도 있게 그 고난의 의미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말하기 이전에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을 보는데요. 3절과 4절에 보니까요. 다시 한번 보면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핍박 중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믿음을 지키면서 서로를 더욱더 사랑함이 풍성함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모범이 되어서 바울 일행의 여러 교회들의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에 또 우리가 궁금증을 이제 자아냈던 것이 고난이 계속되어지는 그 이유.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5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성도가 핍박받는 것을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가 당하는 그 환난, 그리고 그 환난을 제공하는 이들, 이제 그 모두가 맞이하게 될 서로 다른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히브리서 9장 27절에서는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박해를 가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박해받았던 자들을, 믿음으로 인해서 핍박받았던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 상 주시는 것을 통해 그분의 공의로우신 심판을 모두가 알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 11절, 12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제 산상수훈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팔복의 가장 마지막 부분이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온 결과 박해 당함으로 인해 기뻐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박해를 당함이 비단 지금을 살아가는 그 당시 예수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듣는 자들 또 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 그렇게 그들만 박해를 받는 게 아니라 선지자들도, 너희 앞에 있는 선지자들도 박해를 당했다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위대하다고 일컫는 존경받는 그 선지자들 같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믿음으로 인해 박해를 받은 자들이 상을 받는다라는 사실, 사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성도의 고난은 장래에 있을, 앞으로 있을 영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영광을 받으심과 같이 우리는 예수를 따르는 자로서 우리의 고난을 통하여 오히려 주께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또한 주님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면요. 오늘 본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분명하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예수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로 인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도 주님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주님의 이 말씀을 신뢰하며 믿으며 그날을 기대하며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을 기뻐하십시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71절에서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고난이 있지만 고난 뒤에 그 영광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하여 오히려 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말씀을, 그분의 진리를, 그분의 뜻을 더욱더 알게 됩니다. 예수의 마음을 알고 또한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유익합니다. 고난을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우리의 그 모든 초점과 시각이 지금 현세에만 집중되어 있다라면 이 고난에 대하여서 우리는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오게 될 그 내세, 우리가 그곳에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그 나라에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있을 때, 뜻이 향하여 있을 때 우리는 예수 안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마주하고 있는 여러 상황 속에서 성도의 고난의 현실이 하나님께서 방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광받기 위한 발돋움입니다. 예수 이름 안에서 구원을 기뻐하며 모든 상황 중에서 승리하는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펼쳐지는 그 인생 속에서 인생의 길들 중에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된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 각자에게 주어진 고난의 모습이 또한 다릅니다. 또 어찌 보면 저 선교지에 있는 수많은 주의 백성들은 더 큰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중에 있는데 우리들 삶 속에 있는 고난이 과연 얼마나 힘들다라고 우리 스스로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고난의 모습이 다르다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며 이 모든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묵상하고 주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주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겸손하여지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에게 주님의 능력으로 영광 중에 임하시며 친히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